100원으로 100억 벌기 프로젝트 진행 중인 백원좌입니다. 원금 100원에서 시작해서 이전 영상인 14일차 수익률 8400% 달성했고요. 현재 시드는 원화로 약 8,400원입니다. 해외 출장이 잡혀 있었던 관계로 업로드가 늦어졌네요. 오늘 이제 29일차 되는 날인데 이전 영상부터 오늘까지 2주간의 매매 내역 쭉 보여드리고 분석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컴퓨터를 꺼야 해서 녹화를 중단했고요. 스마트폰 어플로 포지션 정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대로 출장 중이어서 매매를 많이는 안 했어요. 2주 동안 두 번의 포지션을 들어갔었고 두 번 다 익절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따라서 매매 종료 후 현재 시드는 8.6432달러입니다. 5월 초부터 해외에 나가 있었고 가 있는 동안 바쁘게 움직이느라 좋은 자리가 보여도 진입을 안 했어요. 딱 하루 5월 9일쯤에 방에서 쉬면서 차트를 유심히 봤었거든요. 그때 매매한 기록뿐입니다. 영상 초반에 보여드린 기록이 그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일단 이 지점에서 차트를 보고 있었을 때 어떻게 분석했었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1시간 봉으로 크게 봤을 때 이전 분석에서 제가 여기 WXY 진행 중으로 분석을 했었죠. ABC flat 나오고 여기 삼각수렴 나올 거라고 분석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그게 다 나온 것으로 확인이 됐어요. WXY 파동이 완성이 되었죠. WXY가 완성이 되면 크게 ABC로 떨어질 것이라고도 분석을 했었는데 떨어진 모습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매매를 했던 당시가 이 즈음이었어요. 5월 9일. 뒷부분은 안 그려졌을 때이니까 무시할게요. 저는 여기를 어떻게 봤었냐면 ABC로 보였어요. 여기 impulse, 여기 impulse, 그리고 중간에 B파는 삼각수렴.
따라서 C파는 여기서부터예요. C파 impulse의 경우에는 이렇게 counting이 되었어요. 이 부분에서 5파 연장으로 expanding diagonal이 나왔고요. 연장의 근거는 1파에서 3파까지 길이의 피보나치 2.618 크기만큼 연장이 되었어요. 자, 그리고 ABC가 완성되었잖아요. 이렇게 큰 파동 하나가 완성되고 C파 마지막에서 5파 연장까지 나오면은 아주 빠르고 강력하게 되돌림을 주는 편이에요, 보통은. 거의 impulse 세기로 여기까지 왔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낮은 구간에서 오긴 했는데 빠르게 나왔어야 해요. 거의 직선으로. 근데 여기서 비비고 있죠? 이건 하락 파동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즉 지금 여기가 X파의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X파가 나오면 뭐죠? 이중 지그재그 또는 3중 지그재그의 가능성이 열려서 추가적인 하락을 예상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매매를 어떻게 했냐? 이 X파동을 면밀히 counting을 해봤어요. 이렇게 335 ABC flat에서 C파 diagonal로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C 종료 이 지점에 지정가 숏 주문을 걸었고, diagonal D파가 더 내려오는 걸 보고 이거 long으로까지 발라먹을 수 있겠다 싶어서 이 부분 long 진입했던 거고요. 오르면서 diagonal 완성했으니 익절, 바로 숏 switching. 이후에 ABC로 내려가기를 기대하면서 지켜봤습니다. 여기까지 했었고 이후에 제가 나가봐야 해서 노트북을 껐어요. 그렇게 했는데 지인이 메신저로 저한테 연락을 주더라고요. 오늘 CPI 발표가 있다고, 그거 알고 있었냐고. 보니까 3시간 후더라고요, 발표되는 게. 제가 여러분 그 CPI 발표할 때는 안 좋은 기억밖에 없었거든요. 분석을 제대로 해도 털렸어요. 내릴 차트였는데 장대 양봉 나오고 내려버려서 청산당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하다가 지금 해외에 있고 노트북이랑 스마트폰이 작은 화면으로 본다고 대응도 안 될 게 뻔해서 결국 스마트폰으로 포지션을 전량 정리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차트가 어떻게 됐죠? 저 포지션 여기서 잡았는데 시드 박살났겠죠.
일단 내리는 무빙은 맞았지만 손절을 나갔을 겁니다. 자, 이렇게 진입 근거 말씀드렸어요. 앞으로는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 짧게 공유 드릴게요. 일단 저는 여기가 CPI 무빙으로 나오면서 WXYXZ파가 나온 것으로 보여요. 보통 CPI 같은 큰 변동성 이후에는 횡보가 많이 나오면서 삼각수렴 형태를 많이 띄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WXY파가 나오고 Z파가 A, B, C, D, E로 나온 게 아닐까 해요. 이렇게 하면 여기 impulse 1, 2, 3, 4, 5 파동 완성되거든요. 그리고 지금 나오는 게 ABC flat. 더블 지그재그의 경우 추세가 그런 경우가 있어요. 여기 위에서 첫 번째 지그재그 A파 추세선과 두 번째 지그재그 A파 추세선을 잇고 이걸 그대로 B파 가져다 대면, 위아래 B파에 가져다 대면 똑같이 추세 연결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더블 지그재그로 ABC에 ABC 나오는 중이다 로 보고 있습니다. 단 여기서 지금 매매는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 플랫으로 나왔다고 분석 중이긴 하지만 C파 impulse가 너무 강하게 나온 것 같아서요. 선뜻 진입하기에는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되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귀국한 직후라서 피곤해요, 지금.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구간 쇼초도 되는 자리이긴 하지만 피곤하기도 하고 상방 가능성도 열려있는 관계로 그냥 해외에서 사온 맥주 하나 까고 자야겠습니다. 100원으로 100억 벌기 프로젝트 29일째 현재 시드 8.6434, 8.642, 8.6432달러로 한화로 약 11,236원이네요. 11,100% 수익률 달성입니다. 오, 10,000% 드디어 찍었네요. 한 달 만입니다. 오늘도 청산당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